사천만 원짜리 정부지원 사업이 선정됐다고 한다고 하면 이게 안 갚아도 될 돈이야. 이것만으로도 엄청난데, 기업에서 자체적으로 사업을 해서 팔억의 매출을 일으켜야지 영업이익으로 봤었을 때 사천만 원이 남는다는 관점으로 생각한다 한다면은 그렇게 쉽게 포기할 돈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한테 도움될 만한 사업 좀 알아봐라. 모르기도 하고 알 수도 없어요. 근로자들이 정부지원 사업을 모르니까 오히려 대표자들보다 더 모른단 말이죠. 일단 정부지원 사업이 범위가 되게 넓은데, 쉽게 얘기하면은 정책자금과 뭐가 다르면은 상환의 의무가 없는 자금입니다. 그러니까 대출은 빌렸다가 갚아야 되는 건데 이거는 갚지 않아도 될 돈이에요. 그리고 이게 회계 처리를 어떻게 되게 되면은 영업의 수익으로 잡히거든요. 그런데 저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 영업의 수익이 매출 증대 효과라고 말하고 싶어요. 이게 무슨 말이면은 예를 들어서 어떤 정부지원 사업으로 사천만 원짜리 정부지원 사업이 선정됐다고 한다고 하면 이게 안 갚아도 될 돈이야. 이것만으로도 엄청난데, 근데 아, 이 사천만 원이 뭐 쉽게 되는 것도 아니고 그 시간 할 바에 그냥 내가 더 사업 열심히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대표님들 계실 거예요. 근데 영업의 수익이 사천만 원이라는 거는 제가 어제 챗지피티한테 이천이십삼 년도 중소기업 평균 영업이익률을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오 퍼센트래요. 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사천만 원 날라고 하면은 매출이 팔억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부지원 사업 사천을 받았다고 해서 팔억을 벌었다는 얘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거꾸로 해서 영업이익을 사천 하기 위해서는 기업에서 자체적으로 사업을 해서 팔억의 매출을 일으켜야지 영업이익으로 봤었을 때 사천만 원이 남는다는 관점으로 생각한다 한다면은 그렇게 쉽게 포기할 돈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대표님들 세금 다 잘 내고 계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받고 있고 누군가는 못 받을 사업이지만은 그냥 알아보지도 않고, 아, 우리 정부지원사업 귀찮아서 안 받아, 시간 없어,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게 요렇다기보다는, 제가 이제 이번에 다, 가인지 캠퍼스에서 다양한 자료를 전달 드릴 텐데 최소한의 뭐 여러 자료들도 있고 제가 끝에는 정말 열 개 사이트 또 따로 추천을 드릴 텐데 그 중에서 몇 개라도 좀 보셔가지고 우리한테 도움되는 게 있는지만이라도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정부지원 사업은 정보의 비대칭성이 되게 큰 영역이에요. 정부지원 사업은 너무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지역에마다도 다르고 업력에 따라 다르고 산업에 따라 다르고 부서에마다 다르고 하여간 변수가 너무 많아서, 근데 누군가는 받는다는 거죠. 근데 누군가는 그 혜택을 받음에 있어서 정부지원 사업 혜택을 제대로 받기 위해서 중소기업에서 그것만 하는 전담 인력을 채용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뭐 컨설팅을 받기도 하고 대표님들이 시간 내서 교육을 다니기도 하고, 그런 정보의 비대칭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경쟁률이 낮은 사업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사업계획서 작성 안 하고도 신청받을 수도 있는 사업들도 있어요. 고용지원금 일부도 대부분 그렇고, 뭐 일부 마케팅 사업도 사업계획서가 없어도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 소소하게 뭐 백만 원이 됐든 이백만 원이 됐든 그런 것들이 아, 그 정도, 그 정도 돈은 안 받아 라고 치부하기보다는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를 영업이익을 좀 매출의 관점으로 생각해 보면은 충분히 약간만 시간을 투자하고도 선정 받을 수 있는 정부지원 사업도 있다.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대표님들이라고 한다면은 조금만 그 허들을, 인식의 허들을 낮춰서 한번 이번 기회에 좀 잘 알아보시고, 아, 우리한테는 정부지원 사업이 한번 알아보아야겠다, 아니면 역시 우리랑 안 맞다, 이런 선택을 할 수 있는 기준이 되는 어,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세 번째는 정부지원 사업 이퀄 사업계획서 작성이라고는 볼 수는 없지만 대부분의 금액이 크면 클수록, 그러니까 나라로부터 상환이 없는 돈을 받는 거기 때문에 나라도 어느 정도는 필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업계획서를 작성을 요구할 수밖에 없어요. 그건 나라 입장에서 당연한 거죠. 그럼 정부지원 사업을 한다고 결정을 하게 된다고 할 경우에는 큰 돈을 받기 위해서 결국 사업계획서 작성을 한다는 건데, 선정 여부와 상관없이 중소기업에서는 사업계획서 작성만으로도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 비즈니스 모델을 피드백을 받을 수가 있어요. 피드백을 받는다는 건 두 번째인 거고, 피드백을 일 차적으로 우리가 할 수가 있어요. 대표님 스스로가. 그럼 오히려 내가 하고 있었던 비즈니스를 그쪽에 좀 끼워 맞추면서도 우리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 이렇게도 해볼 수도 있을까? 이렇게 좀 내부적으로도 좀 확장을 할 수도 있고, 이전에는 되게 당연했었던 일들에 대해서도 여기 사업계획서 목차에 맞춰서 아, 이걸 내용을 채워놓다 보니까 우리가 어떤 부분이 좀 부족하네? 이런 피드백을 내부적으로 할 수 있고요. 운이 좋게도 사업계획서 통과가 되게 되게 되면은 금액이 큰 사업계획서 같은 경우는 발표도 하거든요. 발표를 하게 되게 되면 막 전문가들한테 앞에서 발표를 하게 되게 되면은 그 자리에서도 피드백을 받고, 나중에 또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또 나중에 또 메일로도 피드백을 받아요. 사업하면서 사실은 내 사업을 객관적으로 누구한테 돈 안 받고 이렇게 피드백 받는 거, 이것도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도 사업계획서 작성하는 것도 의미가 있다. 일 년에 한 번 정도 연례 행사처럼 마치 경영전략 세우듯이 일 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사업계획서 양식에 맞춰서, 최신 양식에 맞춰서 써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사업계획서를 쓰면 또 어떤 유익이 있으면은, 사업계획서가 하나 사업계획서 잘 써놓으면은 좀 거창하게는 이제 one source multi user, use라고 말을 해놨는데, 쉽게 말해서 돌려막기가 가능해요. 예를 들어 사업계획서 하나 잘 써놓으면은 사업하시다가 대출이 필요한 상황도 있지 않습니까? 대출도 어차피 사업계획서 쓰거든요. 그때 쓸 수도 있고, 또 기업이 잘 돼서 투자 유치를 받을 때도 작성해놨던 사업계획서를 또 쓸 수 있고, 또는 기업이 상황에 따라서 또 어떤 기업 인증들이 필요할 수도 있는데 거기도 또 사업계획서 써야 되는데 이미 써놓은 게 있으면은 그걸 바탕으로 또 쓸 수도 있고, 사업계획서가 잘 써놓을 필요도 없어. 한 번만 써놓으면은 정말 필요할 때 시간 단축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정부지원사업, 사업계획서 쓰는 것만으로도 이런 유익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컨설팅을 했었을 때 되게 아쉬웠었던 부분 좀 두 가지만 좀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는 정부지원 사업도 성수기 비수기가 있습니다. 일월 말, 일월 중순 이후, 그 다음에 좀 길게 봐도 한 사월 중순까지, 그냥 좀 더 포괄해서 그냥 일월부터 유월까지 상반기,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하반기로 치게 되면은 정부지원 사업에 신청하는 성수기는 상반기가 맞아요. 그래서 대표님들이 보통 어떻게 하면은, 아, 이런 좋은 사업이 있었네, 놓쳤어요. 그러면은 내년에 그때쯤 돼서 또 준비를 해요. 그럼 어떤 상황이 발생하면은 현업에 바빠서 제때 신청을 못해요. 정부지원 사업들이 짧으면 이 주, 길어봤자 한 달 내로 신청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현업을 하면서 그런 사업계획서를 작성해서 제때 신청을 한다? 어, 선정 가능성이 매우 떨어지죠. 그래서 정부지원 사업의 신청의 성수기는 상반기가 맞지만은 정부지원 사업을 준비하는 성수기는 저는 오히려 하반기라고 생각해요. 칠월부터 십이월.
그러니까 지금인 거죠. 딱 지금이에요. 왜 그러면은 어차피 성수기 때 나왔던 공고들이 이미 나왔고 우리가 지금에서 소급해서 신청할 수는 없는 거죠. 근데 생각보다 많은 사업들이 매년 반복돼요. 팔, 구십 퍼센트는 거의 반복이고 기존에 있었던 게 없어지는 게 한 십 퍼센트? 기존에 없었던 게 다시 생겨난 게 십 퍼센트 뭐 요 정도 건데, 그런 모든 백 퍼센트의 정부지원 사업을 중소기업에서 다 챙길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메이저인 몇 개만 챙긴다고 가정했을 경우에 멀리 볼 것도 아니라 그냥 올해 상반기에 열렸던 사업 공고 몇 개만 보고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돼요. 정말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사업계획서 공고 시작하면 너무 늦고요. 사업계획서 공고 뜨기 전에 미리 지금 칠월부터 십이월 사이에 사업계획서 초안 한번 작성하고, 올해 공고 기준으로 내가 만약에 신청한다고 했었을 경우에 준비해야 될 서류들을 미리 한번 준비를 해보고, 또는 정부지원 사업마다 가점되는 항목도 있어요. 기업 인증도 있고 특허도 있고 뭐 여러 조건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지금 좀 갖춰 나가는 거죠. 여유 있게 신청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중소기업은 항상 바쁘니까요. 두 번째는 대표님들이 효과 측면에서는 되게 혹하죠. 정부지원사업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일억 오천, 뭐 삼억, 뭐 오천 뭐 이런 거엔 혹하시죠. 그래서 하게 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뭐가 있으면은 그냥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냥 시작, 사업계획서 써보고 필요한 것들 잘 준비해보자, 아, 이렇게 해요. 그래서 막 이렇게 잘 준비가 돼요. 근데 그래서 어떻게든 신청까지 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애초에 신청 요건이 안 됐었던 거예요. 애초에 신청 요건이 안 됐었는데, 그런 아까도 제가 얘기했다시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업계획서 작성만은 의미가 있긴 하지만은 아무리 사업계획서 작성이 의미가 있다 한들 안 될 사업에 굳이 실무자와 대표님이 시간을 굳이 쓸 필요는 없잖아. 차라리 그 시간에 다른 사업계획서 썼으면 되는 건데, 그런 관점에서 초반 공고문 같은 경우는 처음에 막 효과나 지원 요건 막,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보통 끝쯤, 끝쯤에 그런 것도 있어요. 막 지원 제외 요건이라고 있어요. 지원 제외 요건. 제가 지원 제외 요건 관련해서 어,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좀 말씀드릴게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다, 되게 당연할 수도 있지만은 채무 불이행 중이거나 세금이 체납됐거나 이런 것들은 가끔 있거든요. 그런 기업들. 그런 것들 미리 좀 준비하실 필요가 있는데, 특히, 특히 제게 되게 안타까운 대표적인 제외 요건 중에 하나가 뭐면은 창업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업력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업력. 예비 창업자만 시업 신청 가능한 사업이 있고, 삼 년 미만이 있고, 삼 년에서 칠 년 미만이 있고, 칠 년 이상이 신청할 수 있는 요런 것들이 요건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살짝 미스해가지고 안 맞는 데다가 신청하는 거죠. 또는 올해는 맞았는데 일 년이 지나서 안 맞아서 못 신청할 수도 있고. 그래서 결국 팁 두 가지라고 얘기하면은, 첫 번째는 정부지원 사업 준비하는 성수기는 하반기인 지금부터다. 두 번째는 신청 요건 그리고 어떤 혜택도 좋, 좋지만은 하기로 마음 먹었다가 한다면 제일 초반에 신청 제외 요건, 이거 한번 보셔서 괜히 우리가 엉뚱한 데 힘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